저는 한때 진심으로 이런 생각을 하루에도 수십 번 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지? 머릿속에는 해야 할 일이 가득한데 막상 몸은 소파에 붙어 떨어지질 않는 겁니다. 시간은 미친 듯이 흘러가는데 그 와중에 유튜브 쇼츠는 또 왜 그렇게 재밌는지. 저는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밤이 되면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른 걸까? 자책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해야 할 일은 산더미인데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고 자꾸 미루게 되는 순간들 말입니다. 저는 그게 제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이루고 싶은 건 많은데 왜 한편으로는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걸까? 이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뇌과학과 심리학, 습관 관련 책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나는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저항이었습니다. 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뇌는 그 순간 부담과 불편함을 위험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하지 마라, 피하자라는 신호를 보내죠. 오늘은 바로 이 부분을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우리가 왜 시작조차 못하는지, 뇌는 왜 이렇게 우리를 가만히 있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뇌의 저항을 넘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게 만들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나는 게으른 사람이었구나가 아니라, 아, 뇌를 이해하면 누구든 시작할 수 있구나 라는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실 겁니다. 1. 시작이 어려운 이유, 뇌의 저항. 우리가 무언가를 시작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 때문이 아니라 뇌가 새로운 일에 본능적으로 저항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는 엄청난 에너지 소비 장치입니다. 몸무게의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하죠. 그래서 뇌는 늘 에너지를 아끼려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익숙한 습관은 자동으로 처리되니까 부담이 없지만 새로운 일이나 중요한 일은 뇌가 즉시 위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책상 앞에 앉아 공부를 시작하려는 순간 머릿속은 갑자기 복잡해지고 몸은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때 뇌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아, 이거 힘들어 보여. 하지 말고 피하자. 그래서 우리는 소파에 앉아버리고 손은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집어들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행동 저항, Behavioral Resistance 이라고 부릅니다. 해야 한다는 의식과 하기 싫다는 무의식이 충돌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이런 저항은 아주 원시적인 생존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인류가 수만 년 전 사냥하고 도망다니며 살던 시절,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는 곧 생존의 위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뇌는 새로운 행동을 위험으로 인식하고 최대한 피하려 합니다. 즉, 우리가 무언가를 미루고 싶어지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뇌가 단순히 당신을 보호하려는 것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 스스로를 비난하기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내 뇌가 저항하고 있구나. 이 깨달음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왜냐하면 나는 게으르다는 낙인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겪는 뇌의 기본 반응이라는 걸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실제로 행동을 바꾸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이 파블로프의 종소리와 작은 의식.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뇌의 저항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힌트를 주는 게 바로 파블로프의 실험입니다. 러시아 생리학자 파블로프는 개에게 음식을 주기 전에 항상 종을 울렸습니다. 처음에는 개가 종소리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자 개는 나중에 종소리만 들어도 자동으로 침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즉, 뇌가 종소리는 음식이라는 연결을 만들어낸 것이죠. 이게 바로 조건 형성입니다. 자극과 행동, 그리고 보상이 반복되면 뇌는 두 현상을 강하게 묶어버립니다. 이 원리를 일상에 적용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일을 시작하는 신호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일하기 전 항상 특정 음악을 듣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노트북을 켜자마자 메모장에 한 줄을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엔 글을 쓰기 전에 커피를 준비하고 늘 같은 음악을 틀고 전날 쓴 글을 잠깐 읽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제 뇌는 자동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아, 이제 글 쓸 시간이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작은 의식은 부담스럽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너무 복잡하거나 준비가 오래 걸리는 의식은 오히려 뇌의 저항을 키워버립니다. 하지만 단순한 신호는 저항을 줄이고 행동을 훨씬 쉽게 만듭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뇌가 스스로 학습하는 메커니즘을 이용하는 겁니다. 파블로프의 개가 종소리만 듣고도 침을 흘렸듯이 우리도 특정 음악, 특정 장소, 특정 동작만으로도 쉽게 집중 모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게으름을 극복하는 첫걸음은 나는 왜 의지가 없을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작은 시작 의식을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3. 시작만 하면 된다. 게으름처럼 보이는 이 저항은 사실 시작하기 전이 가장 강합니다. 행동을 막는 건 일이 아니라 그 일을 시작하려는 순간의 불편함이죠. 운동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러닝화를 꺼내 신기 전까지는 온갖 핑계가 떠오릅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해. 내일 아침에 하지 뭐. 하지만 막상 러닝화를 신고 집 밖을 나서면 그때부터는 오히려 몸이 스스로 움직입니다. 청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일은 언제 해도 끝이 없잖아 라는 생각에 시작을 미룹니다. 그런데 쓰레기통 하나만 비우면 갑자기 싱크대도 정리하고 싶어지고 거실 바닥도 쓸게 됩니다. 이게 바로 관성의 법칙처럼 작은 시작이 더 큰 행동을 끌어내는 원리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를 5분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하기 싫은 일이 있더라도 딱 5분만 해보자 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면 뇌는 큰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일단 시작만 하면 불편감은 줄고 오히려 성취감이 도파민으로 보상되면서 행동이 이어집니다. 즉, 우리가 자꾸 일을 미루는 이유는 목표가 크고 거창해서가 아니라 시작이라는 문턱이 너무 높게 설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문턱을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작은 팁. 운동을 목표로 삼지 말고 운동복만 갈아입자 라고 해보세요. 책을 다 읽으려 하지 말고 첫 페이지 한 줄만 읽자라고 해보세요. 이렇게 문턱을 낮추면 뇌는 더 이상 위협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행동이 이어져 결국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4. 나만의 최적의 시간 찾기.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사람마다 에너지가 가장 잘 터지는 시간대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남들이 정한 성공 루틴을 그대로 따라 하려 하죠. 아침 5시에 일어나야 성공한다. 아침형 인간만이 부자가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버드 대학교가 75년 동안 진행한 행복 연구에서도 생산성과 집중력은 개인의 생체 리듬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아침에 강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오후나 저녁에 더 몰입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의 한 친구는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업무를 시작하면 머리가 멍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하지만 오후 3시가 되면 집중력이 폭발적으로 올라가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 새벽에 머리가 맑아져서 해가 뜨기 전 몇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창의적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차이를 무시하고 남들의 방식에 억지로 자신을 맞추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성과는 안 나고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나는 의지가 부족해서 아침에 못 일어나는 거야. 하지만 사실은 단순히 뇌가 활발하게 깨어나는 시간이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나만의 황금 시간을 찾는 것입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주일 동안 하루 중 언제 집중이 잘 되는지, 언제 무기력이 심한지 간단히 메모해보세요. 나는 오전 10시부터 12시 사이에 글이 가장 잘 써진다. 오후 8시 이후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머리가 굳는다. 이런 기록을 쌓다 보면 분명히 패턴이 보입니다. 그 패턴을 발견했다면 중요한 일은 반드시 그 시간대에 배치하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절대 다른 일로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는 겁니다. 그 몇 시간이 쌓여 결국은 하루와 인생의 질을 바꾸게 될 겁니다. 5. 목표보다 과정에 집중하기. 많은 사람들이 게으름을 극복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건 거창한 목표를 세우는 일입니다. 한 달 안에 영어 회화 완성하기, 올해 안에 책 한 권 쓰기, 3개월 만에 몸짱 되기. 목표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거대한 목표가 오히려 뇌의 저항을 키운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크면 클수록 우리 뇌는 그 일을 불편하고 위험한 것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작조차 못하고 자기 탓만 하게 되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목표 회피 효과라고 부릅니다. 목표가 클수록 오히려 스트레스가 커지고 그 스트레스를 피하려는 행동이 강화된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목표가 아니라 과정, 즉 시스템입니다. 큰 목표를 세우는 대신 매일 10분 영어 듣기, 하루에 한쪽 글쓰기, 아침마다 팔굽혀펴기 10개, 이런 작은 시스템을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완벽한 대본을 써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글을 시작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접근 방식을 바꿨습니다. 오늘은 그냥 첫 문장만 다듬자. 오늘은 주제만 정하자. 이렇게 과정을 잘게 쪼개니 부담은 줄고 오히려 꾸준히 쓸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느새 한 편의 대본이 완성돼 있더군요.
작은 팁.
목표를 줄여서 잡지 말고 행동 단위를 최소화하세요. 책을 다 읽겠다가 아니라 오늘은 두 쪽만 읽자. 운동으로 살을 빼겠다가 아니라 오늘은 스트레칭만 하자. 이렇게 시스템에 집중하면 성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큰 목표를 향해 한 번에 뛰어오르는 게 아니라 매일 작은 걸음을 꾸준히 내딛는 것. 그 과정이 쌓일 때 우리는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왜 아무것도 하기 싫은지, 그리고 그 무기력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시작이 어려운 건 게으름이 아니라 뇌의 저항 때문이라는 것, 작은 의식을 통해 뇌를 조건화할 수 있다는 것, 큰 목표 대신 5분만 해보자라는 작은 시작이 효과적이라는 것, 남이 아닌 나만의 최적의 시간을 찾아 지켜야 한다는 것, 성과보다 과정을 시스템으로 만드는 것이 결국 꾸준함을 만든다는 것. 여러분이 무기력하다고 느낄 때마다 꼭 기억하세요. 나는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뇌가 나를 보호하려고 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을 보이는 것일 뿐이다. 중요한 건 스스로를 탓하는 게 아니라 뇌를 이해하고 설계해 나가는 겁니다. 작은 시작이 쌓이면 어느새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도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어제보다 한 발짝만 나아가면 됩니다. 그게 쌓일 때 우리는 분명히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겁니다.